아마존 왕수달의 별칭은 강의 늑대입니다.
다, 리, 도, 다, 먹성이, 다,
파워, 성질머리, 생활 습성을 보더라도 이보다 어울리는 게 없습니다. 센 기질과 용맹함, 덩치에 비례해 막강합니다. 악어도 씹어먹고 재규어와도 맞짱 뜬다고나 할까요?
요, 칼, 과, 아, 주,
서른여덟 개의 칼날 같은 이빨, 강력한 턱힘을 가진 이들에게 악어의 비늘은 조금 번거로운 껍데기일 뿐입니다.
다,
어린 악어의 연약한 배를 북 찢어 발긴 내용물을 으적으적 씹어먹는 거죠.
네, 조,
늑대처럼 철저히 가족 단위로 생활을 하고 영역 표시도 확실히 합니다.
고, 다,
많게는 스무 마리까지 한 집단을 이루고 집단과 집단 사이 영역 구분이 확실합니다.
집고, 배다, 많게는
배설물을 포함한 분비물들로 많게는 십 킬로미터까지 이르는 영토를 구분하고 다양한 울음소리로 소통을 하죠.
고, 자죠,
자신의 몸집의 두세 배가 넘는 거대한 성체 카이만을 한 무리의 왕수달들이 치고 빠지기를 반복하면서 서서히 지구력을 소진시킨 머릿수로 밀어붙여 결국 물에 빠뜨려 익사시키고 맙니다.
상대로, 서서, 뒤, 져서,
배가 뒤집힌 채 목숨을 잃은 카이만은 수달 무리의 저녁 밥상 희생제단에 놓입니다.
배다, 수달.